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좋아하고 좋아하고 사랑하면 나타나는 연인 행동들 3가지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연인이 되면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행동으로 나타나 보여줄 때 서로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죠. 또한 사랑하고 좋아할 때 나타나는 행동을 통해 사랑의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의심이 들 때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 확신을 가지고 이내 안정감이 들게 되죠. 이토록 좋아하고 사랑할 때 나타나는 행동들은 서로에게 믿음과 확신을 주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떠한 행동들이 나타나길래 믿음과 행동을 만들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 보고 싶어 만나러 오기. 오늘 일 때문에 또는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도 지치는 날이 있는데 그럼에도 내 애인이 보고 싶어서 전화로 보고 싶다 말하고 만나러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좋아하고 사랑할 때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보통 힘들고 지치는 날이 있으면 집에서 쉬고 싶은 경향이 크지만 애인을 보러 간다는 것은 그 사람을 보면 위로가 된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런 자신의 상황보다 애인을 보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지친 상황 속에서도 보고 싶어 만나러 그 사람이 온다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만날 날을 많이 기다리는 사람. 좋아하고 사랑하면 나타나는 행동 두 번째는 바로 내 애인과 함께 보낼 시간만 생각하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보다 애인과 약속을 잡고 그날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걸 보이게 된다면 정말 진심으로 애인을 사랑한다는 증거죠. 먼저 약속을 잡고 먼저 무엇을 할지 제안도 해보고 약속 날짜가 정해지면 매번 어떻게 기다리냐면서 시간이 안 간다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참 귀엽기까지 하죠. 정말 그 사람을 좋아할 때 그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먼저 챙기고 기다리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것이 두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 먼저 사과를 하는 사람. 이렇게 연인끼리 사랑하고 좋아하면 나타나는 행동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사랑의 표현을 상대방에게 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것은 이러한 행동을 상대방이 보이게 된다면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지금 나를 아껴주고 소중하게 대하는 사람의 행동을 고맙게 생각하고 받은 것보다 더 사랑을 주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